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을 겁니다. 왜 예전처럼 설레지 않을까? 하지만 사랑의 온도는 식는 게 아니라 단지 표현의 방식이 바뀐 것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관계 회복을 돕는 상담사 이정희입니다. 오늘은 대낮 모텔 대신 그녀의 마음을 다시 뛰게 하는 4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설렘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중년 부부가 다시 감정의 불꽃을 피우는 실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영상을 보시면 1. 관계의 온도를 되살리는 은밀한 공간 활용법. 2. 감정적 교감을 회복하는 심리 테라피. 3. 호르몬 리듬을 자극하는 생활 루틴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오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한 흔적이 남습니다. 1. 평범한 모텔보다 더 짜릿한 은밀한 프라이빗 다이닝룸. 평범한 모텔보다 더 짜릿한 공간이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그곳은 바로 겉으로 보기엔 식당 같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두 사람만의 시간이 흐르는 프라이빗 다이닝룸입니다. 요즘 중장년 부부들 사이에서는 이런 공간이 감정의 회복소로 불릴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조용한 조명 아래 누군가의 방해 없이 마주 앉은 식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마음의 온도를 되살리는 무대가 되죠. 서울의 50대 부부 김씨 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에서는 늘 바쁜 얼굴만 보니까 대화가 끊겼는데 이곳에선 괜히 손이라도 닿을까 긴장되더라고요. 이런 은밀한 설렘이 바로 관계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긴장감을 감정적 각성이라 부릅니다. 사람은 가벼운 긴장 상태에 놓일 때 상대에게 더 집중하고 감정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다이닝룸에서 어떤 대화를 해야 할까요? 핵심은 음식보다 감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메뉴를 고르기보다 서로의 기분을 묻고 맛보다 분위기를 나누는 거죠. 요즘 당신 얼굴 자주 못 본 것 같아. 이 한마디가 관계의 빗장을 열어줍니다. 또한 손을 살짝 잡거나 눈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옥시토신이라는 애정 호르몬이 분비되어 심리적 안정감과 친밀감을 높여줍니다. 작은 접시 위의 음식이 아닌 마음을 다시 나누는 시간. 그것이 바로 프라이빗 다이닝룸의 진짜 힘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평소 가지 않던 은밀한 공간에서 처음 만나던 때의 긴장감을 되살려보는 건 어떨까요? 그 설렘이 다시 오래된 관계를 따뜻하게 덮어줄지도 모릅니다. 2. 불륜 걱정 없이 감각을 깨우는 오피스텔 비밀 아지트. 불륜의 공간이 아니라 다시 사랑을 배우는 두 사람만의 아지트. 요즘 오피스텔을 잠시 빌려 부부가 함께 머무는 리셋 타임이 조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가정의 공간에서 벗어나면 사람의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아 평소 잊고 지낸 감정적 교류를 더 활발히 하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환경전환 효과라고 부릅니다. 서울의 57세 이모 씨 부부는 일주일에 한 번 회사 근처의 작은 오피스텔을 빌려 2시간 정도 함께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집에선 늘 집안일 이야기만 하게 되는데 이곳에서는 다시 연애하는 기분이 들어요. 이처럼 공간의 변화는 일상의 권태를 풀어주고 감각을 다시 깨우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그렇다고 꼭 큰 비용을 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조명 하나, 향기로운 디퓨저, 잔잔한 음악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의학적으로도 이런 자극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긴장을 완화하고 체온과 혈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만듭니다. 결국 이는 몸의 리듬과 감정의 리듬을 맞추는 치유의 루틴이 되는 셈이죠. 한편 이런 시간을 가질 때 가장 중요한 건 의도입니다. 육체적 자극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과 욕구를 존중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오늘은 그냥 당신이 편했으면 좋겠어. 이 말 한마디는 수십 번의 미안하다는 말보다 더 강력합니다. 오피스텔 아지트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두 사람이 다시 사랑의 언어를 배우는 교실이 되는 곳입니다. 가끔은 일상에서 벗어나 서로에게 집중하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그 시간만큼은 세상 누구의 시선도 의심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관계는 여전히 뜨겁고 다시 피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 정신적 교감이 육체의 열정을 되살리는 호텔 라운지 테라피. 사람의 열정은 몸에서 시작되는 듯하지만 사실은 마음에서 먼저 피어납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라면 감정의 온도가 조금 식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온도를 다시 끌어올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호텔 라운지 테라피입니다. 호텔의 라운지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닙니다. 조용한 조명, 부드러운 음악, 그리고 낯선 공기의 긴장감은 마음의 벽을 허물어줍니다. 이곳에서 두 사람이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누면 평소에는 하지 못했던 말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요즘 당신 웃는 얼굴이 좀 줄었어요. 이런 한마디가 감정의 빗장을 풀어줍니다. 심리학자들은 정신적 교감을 관계 회복의 핵심으로 봅니다. 육체적 친밀감도 결국 감정의 신뢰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심리학과 연구에 따르면 감정 공감이 높을수록 부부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진다고 합니다. 즉, 마음이 편해야 몸의 리듬도 회복된다는 뜻이죠. 이런 라운지 테라피는 특별한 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마주치며 함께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커피향 사이로 느껴지는 온기, 손끝의 온도가 주는 안심감이 다시금 두 사람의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실천 팁을 드리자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호텔 라운지를 찾아 서로의 근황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이 시간이 쌓이면 서로의 마음이 다시 연결되고 잊고 있던 열정이 서서히 깨어납니다. 결국 호텔 라운지는 비밀스러운 만남의 장소가 아니라 지친 마음을 안아주는 감정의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익숙한 집 대신 이런 공간에서 서로의 눈빛 속에 오래된 온기를 다시 찾아보세요. 4. 도시 속에서 본능을 해방시키는 도심 캠핑존의 마법. 도심 한가운데에서 텐트를 치고 불빛 대신 별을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요즘 중장년층 사이에서는 도심 캠핑존이 관계 회복의 새로운 힐링 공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멀리 떠날 필요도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도시 속 한켠에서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박 여사님은 남편과 함께 주말마다 도심 캠핑장을 찾는다고 합니다. 불멍을 하다 보면 괜히 말이 많아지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답답해서 말이 없었는데 이제는 괜히 그 시간만 기다려져요. 이처럼 불빛 하나, 냄비 하나만으로도 관계의 긴장이 녹아내립니다. 캠핑의 진짜 힘은 비움에 있습니다. 핸드폰을 내려놓고 오로지 눈앞의 사람에게 집중하는 순간 우리의 뇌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분비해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감정적 안정뿐 아니라 신체 리듬까지 조절해 부부가 함께 있을 때 편안함과 설렘을 동시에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캠핑은 신체의 감각을 깨우는 훌륭한 자극이 됩니다. 바람의 온도, 불의 냄새, 자연의 소리 올 이 감각들이 몸을 깨우고 무뎌진 감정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각 회복 효과라고 부릅니다. 실천 팁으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도심 속 캠핑존이나 루프탑 캠핑장을 찾아 핸드폰을 끄고 2시간 정도 대화에 집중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침묵조차 따뜻하게 느껴질 겁니다. 결국 도심 캠핑존은 본능을 해방시키는 공간이 아니라 서로를 다시 느끼게 하는 감정의 놀이터입니다. 도시의 불빛 아래에서도 두 사람의 마음은 충분히 별빛처럼 반짝일 수 있습니다. 5. 중년 부부에게 필요한 호르몬 자극 루틴과 실천 팁. 사랑의 감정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게 아니라 자극의 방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눈빛만으로도 설렜지만 중년 이후에는 몸이 먼저 반응하지 않죠. 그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호르몬의 리듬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40대 이후에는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여성의 에스트로겐 분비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 무기력감, 감정 기복, 성욕 저하 등이 생기면서 부부 사이의 온도도 식기 쉽죠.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의지나 사랑의 표현을 통해 얼마든지 다시 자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아침 루틴부터 바꿔보세요. 기상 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10분 정도의 햇볕 산책은 비타민 D를 활성화시켜 호르몬 균형을 되찾게 합니다. 실제 보건복지부 연구에 따르면 하루 15분의 아침 햇빛만으로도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평균 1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둘째, 부부간의 스킨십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손을 잡는 것, 가볍게 어깨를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애정 호르몬이라 불리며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상대에 대한 신뢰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서울에 사는 55세 주부 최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단 5초라도 손을 잡는 습관을 들였더니 말다툼이 확 줄었어요. 작은 행동이지만 관계의 리듬을 되살리는 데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감 호흡 루틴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중 5분만이라도 눈을 감고 서로의 호흡에 맞춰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이 단순한 동작은 뇌의 감정 중추를 자극해 안정감과 연결감을 강화시킵니다. 심리치료사들은 이를 부부호흡 명상이라고 부르며 관계 회복 프로그램의 핵심으로 꼽습니다. 호르몬은 단순히 생리적인 문제를 넘어서 관계의 언어이기도 합니다. 당신의 몸이 건강해질 때 마음도 자연스럽게 따뜻해집니다. 작은 루틴 하나가 부부의 체온을 바꾸고 감정의 불씨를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점점 조용해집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도 여전히 온기를 되살릴 기회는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은밀한 공간들과 작은 루틴은 결국 우리 안의 설렘을 되찾는 방법일 뿐 본질은 용기 있는 첫 시도에 있습니다. 익숙함이 편안함으로 바뀌는 순간 사랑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조금은 어색해도 한 걸음 다가가려는 그 노력이 관계의 온도를 바꿉니다. 서울의 60세 김모 씨 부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때처럼 뜨겁진 않지만 요즘은 눈빛 하나에도 고마움을 느껴요. 결국 사랑은 표현하는 사람의 의지에 따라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오늘부터 시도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관계의 불씨를 다시 밝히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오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한 흔적이 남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